제278회 임시회 개회일인 지난 10월 7일 대구광역시의회 기획행정위원회 위원들이 대구시가 제출한 2021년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적절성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대구 근로자복지센터 건립 예정지를 현장 방문했습니다. 대구 국가산업단지 내에 위치하게 될 근로자복지센터는 대구시 서남권 대규모 산업단지 밀집지역 내 근로자들의 교육과 건강, 문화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시설로서 총 사업비 290억 원을 전액 시비로 투입해 연면적 8,000제곱미터 규모로 2024년 하반기 준공할 예정입니다. 현장을 방문한 위원들은 대구시 관계자들로부터 사업 계획에 대한 설명을 듣고 해당 부지의 위치, 주변 산단과의 접근성, 그리고 건립 후 운영 계획 등에 대해 질의하는 등 해당 안건에 대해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눴습니다. 윤영애 기획행정위원장은 국가산업단지 활성화 및 인근 지역 인구 유입에 따른 중장기적인 수요가 충실히 반영되도록 사업계획을 면밀히 점검하여 근로자의 다양한 욕구가 충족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 근로자를 위한 근로복지센터 신축을 위한 우리 현장에 우리 기획행정의원들이 나왔습니다. 이 계획이 차질 없이 우리 국가 산단에 있는 근로자 및 이 지역 주민들이 활용할 수 있는 근로복지센터가 잘 신축되어서 앞으로도 이 지역에 많은 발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현장 방문 후 기획행정위원회는 제278회 임시회 기간 동안 해당 안건에 대한 의견 수렴 과정을 거친 뒤 10월 12일 근로자복지센터 건립 계획이 담긴 2021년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이를 통해 다시금 재도약을 준비 중인 대구시 산업단지에 새로운 바람이 불어오길 기대해봅니다.